갈라디아서 5장 22절로 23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우리가 진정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간다면 그에 따른 열매를 맺습니다. 그 열매가 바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우리가 맺어야 할 사랑의 열매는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신 조건 없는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기쁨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믿음으로 인해 환경과 여건에 구애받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화평은 어떤 상황에도 마음의 동요가 일어나지 않는 마음의 평화를 말합니다. 오래 참음은 누군가가 나를 힘들게 하거나 어려운 상황, 환경 속에서도 감사로 인내하며 감당해 나갈 능력이고, 자비는 다른 사람의 잘못과 약점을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 불쌍히 여기며 돕고 세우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양선은 착하고 올바르며 너그러운 마음으로 어질고 착한 자세를 뜻합니다. 충성은 사소한 일에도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온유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상대방에게 부드럽게 대할 수 있는 마음입니다. 절제는 자신의 감정, 분노, 성질을 다스릴 줄 아는 능력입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각각 다른 것이 아닌 하나의 열매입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사랑입니다. 진정 사랑하면 기쁘고 화평하고 오래 참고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합니다. 그런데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사는 것, 예수님의 사랑으로 누군가를 사랑하며 산다는 것은 우리의 이기적인 본성을 거스르는 것이기 때문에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본성을 이기고 사랑의 삶을 산다는 것이 내 결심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사랑의 삶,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면 가능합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 힘으로 불가능하던 것이 가능해지기 시작합니다. 중립지대는 없습니다. 적극적으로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살거나 아니면 자신의 악한 욕망에 적극적으로 굴복할 뿐입니다. 성령과 동행하십시오. 오직 은혜를 통해 주님께 순종할 때만 그분이 주시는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아 열매 맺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 그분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여 성령의 열매를 가득 맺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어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맺힌 성령의 열매를 살펴보게 하시고 부족한 열매가 있다면 주님의 음성에